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13.10 패치 이후에 좋아진 1티어 덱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즌도 이제 어느덧 3주 정도 남았습니다. 새 시즌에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업로드하겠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먼저 메타 변화입니다. 13.9 B 패치에 연이은 reroll deck의 너프로 운영 덱이 많이 보였고, 얼마 전에 있었던 13.10 패치에는 시즌 막바지라 그런지 사소한 조정만 패치가 되면서 밸런스 부분에 있어서 지금까지 메타 중 좋은 편입니다. 먼저 운영 덱입니다. 워윅은 기수흡혈 너프로 추가 해커 시너지가 없으면 보통 해커를 사용 안하고 4싸움꾼 기반의 레이저단을 가면서 블리츠 크랭크와 워윅으로 자연스럽게 이 자동방어 체계를 사용합니다. 초반에 빌드업으로 좋은 싸움꾼 레이저단으로 8레벨까지 안정적으로 갈 수 있을 때 좋습니다. 최근 패치에 카밀, 진, 비에고, 무법자의 버프로 진은 메카 쪽보다는 균열 방랑자와 레오나로 5 무법자를 사용합니다. 무한대팀은 무한대팀 상징이 나오거나 뒤집개로 무한대팀을 만들어 가렌한테 넣어줄 수 있는 상황일 때 가장 좋고, 없을 때는 메카 3일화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무한대팀보다 센 편은 아닙니다. 초반에 동물특공대 시너지가 나오거나 챔피언이 잘 나오면서 3-2 6레벨 reroll을 통해 빠른 반등으로 초반부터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동물특공대 덱입니다. 미스포춘 메인 캐리보다는 리븐, 징크스, 메인 삼성을 찍어 저코스트 챔피언을 삼성을 찍는 게 좋습니다. 여전히 1tier로 자리잡고 있고 앞라인을 4항소부대를 사용하며 스펠을 메인 캐리로 가는 덱입니다. 이 덱은 워낙 세서 운영 덱이지만 지하세계로 7레벨 reroll을 통해 빠른 반등으로도 갈 수 있고 초반에 구인수의 경로검, 스태틱의 단검으로 안정적인 체력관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reroll deck입니다. 마스코트 시너지를 만들 수 있고 아트록스한테 넣어주면서 6 마스코트를 가면 아트록스가 앞라인에서 잘 버텨주며 X 삼성 혹은 진캐리로 갈 수 있는 덱입니다. 초반에 결투가 챔피언들이 잘 나오고 솔라리의 펜던트가 있다면 안정적으로 체력관리를 할 수 있고 특히나 베인의 캐리 증강체인 확산 사격이 가장 좋습니다. 1코스트답지 않은 허니, 우세를 활용한 룰루 덱은 여전히 좋고 특히나 원칙의 원양낫 증강체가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추가로 우세를 활용해서 좋은 reroll deck들이 몇 가지 더 있는데 끌어오르는 주문의 힘이 나올 때 이지 캐리, 낭인의 바람이 너프가 됐지만 여전히 괜찮은 야스오 캐리, 최근 잭스의 연이은 버프로 더 좋아졌고 초반에 싸움꾼 빌드업으로 안정적으로 체력관리를 할 수 있는 잭스 캐리, 이 정도만 알아도 이번 패치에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덱들 말고도 좋은 덱은 많지만 추가적으로 영상이 제작이 되는 대로 업로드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싸움꾼 워윅 덱입니다. 이 덱은 레이저단, 싸움꾼을 기반으로 가는 덱이며 안정적인 빌드업으로 체력관리를 통해 순방 이상을 노리기 좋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초반에 상당히 좋은 레이저단, 싸움꾼, 결투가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방어 체계도 활용할 수 있는데 자동방어 체계는 초반에 체력이 빨리 뜨면 좋고 처치 시 회복, 공격력 증가도 좋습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일반적인 운영deck 템포에 레벨업을 하면서 최대한 피관리에 신경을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reroll 타이밍은 3-2 6레벨에 페어가 많거나 피관리가 너무 안됐으면 reroll을 살짝 돌리고 4-1 7레벨에 마찬가지로 상황이 별로 안 좋다면 reroll을 돌려 덱 안정화를 해줍니다. 이 덱을 가기 좋은 상황은 초반에 레이저단, 싸움꾼 시너지가 나오면서 챔피언이 잘 나올 때, 그리고 워윅의 핵심 아이템 각이 빨리 보일 때 가는 게 좋습니다. 첫 아이템은 워윅의 핵심 아이템을 빠르게 만들어줄 수 있는 국궁 BF가 좋습니다. 초반 6레벨 빌드업입니다. 초반에 싸움꾼, 레이저단이 잘 나오는 게 가장 좋고 워윅의 핵심 아이템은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인데 이 아이템은 근접 챔피언이 어울립니다. 잭스와 카밀 같은 챔피언한테 넣고 빌드업을 하면 됩니다. 초반에 싸움꾼 빌드업이 안정적이라 싸움꾼 기반 덱을 맞춰주면서 빌드업을 하면 좋습니다. 7레벨은 워윅이 나오는 게 가장 좋고 4-1 7레벨에 상황이 별로 안 좋다면 워윅 그리고 4코 챔피언인 가렌, 아우솔, 트페 같은 챔피언을 찾아도 됩니다. 마당 reroll을 하는 것보다는 4라운드를 버틸 정도까지만 reroll을 하고 8레벨을 가는 게 중요합니다. 8레벨 최종 덱 구성입니다. 블리츠 크랭크, 레넥톤, 리븐, 워윅으로 다싸움꾼, 야스오, 모데카이저, 애쉬로 추가 레이저단을 받습니다. 가렌 자리는 잘 나오는 챔피언을 넣을 수 있는데 자신이 가렌이 이성이 찍히고 방어형 아이템이 있다면 가렌을 사용하고 모렐로 노미콘, 태양불꽃 망토 같은 치유감소 아이템이 없고 아우솔 이성이 찍히고 소진의 창, 대천사의 지팡이 같은 아우솔 아이템이 있다면 아우솔, 트페 이성이 찍히고 구인스의 경로검, 스태틱의 단검 같은 트페 아이템이 있다면 트페를 사용할 수도 있고 우르곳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워윅과 모데카이저는 너무 끔살을 당한다 싶으면 2열에 배치하고 주위에 상대적으로 단단한 싸움꾼을 배치하면 됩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워윅 아이템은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 밤의 끝자락 이 3개 아이템을 주로 주며 수은, 루난의 허리케인, 최후의 속삭임 같은 아이템도 어울립니다. 리븐 혹은 가렌이 이성이 찍혔으면 워모그의 갑옷, 태양불꽃 망토, 용의 발톱, 구원 같은 방어형 아이템, 모데카이저가 있다면 보석 건틀렛, 라바돈의 죽은 모자, 정의의 손길, 대천사의 지팡이 같은 AP 아이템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영웅 증강체인 워윅, 모데카이저, 레이저단 몰입이 좋습니다. 추가 시너지를 주는 레이저단, 싸움꾼, 전투 증강체는 재생의 바람, 초월, 나이프의 날, 보석 연꽃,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과 천상의 축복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싸움꾼 잭스 덱입니다. 이 덱은 메카 기반으로 가는 잭스 덱이며 최근 패치에 잭스가 버프가 되면서 좋아졌습니다. 싸움꾼 빌드업은 특히 3-2라운드 이후 이성이 어느정도 됐을 때 강하지만 4라운드 중반부터 힘이 점점 빠집니다. 이후 잭스와 리븐 삼성이 된다면 1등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반에 강한 타이밍을 잘 이용해야 하는데 6레벨 3-2라운드에 reroll을 돌려 이성작을 하고 덱 안정화를 해서 피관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3-2 스테이지에 6레벨을 찍고 reroll을 돌려 어느정도 이성을 찍어 덱 안정화를 해줍니다. 그리고 상황을 보면서 피관리가 안됐으면 4-1 7레벨에 reroll을 다시 돌려줍니다. 이후 잭스가 잘 나왔다면 7레벨의 잭스와 리븐 삼성을 보고 잭스가 너무 안 나왔다면 8레벨을 가서 3 메카 6 싸움꾼을 맞춰주고 삼성작을 해주면 됩니다. 이 덱을 가기 좋은 상황은 추가 시너지를 주는 싸움꾼이 나오거나 싸움꾼 챔피언들 그리고 잭스의 핵심 아이템 각이 빨리 보일 때 가는 게 좋습니다. 첫 아이템은 잭스 아이템을 빨리 만들어줄 수 있는 곡궁이 좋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싸움꾼이 잘 나오면서 자동방어 체계를 활성화해주면 좋은데, 자동방어 체계 효과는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특히나 체력이 있다면 초반부터 체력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7레벨은 싸움꾼이 이성이 잘 찍히면서 6싸움꾼을 활성화할 수 있다면 6싸움꾼 빌드업을 해도 됩니다. 혹은 싸움꾼을 내리고 한 메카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상황을 보면서 잭스와 리븐이 잘 나오면서 7레벨에 삼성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싶을 때는 7레벨에 삼성을 보고 너무 안 나왔다 싶으면 8레벨을 가서 value를 높이고 삼성을 봐도 됩니다. 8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블리츠 크랭크, 리븐, 리신, 바이, 잭스, 워윅으로 6싸움꾼을 받아줍니다. 추가 싸움꾼이 있다면 리신 혹은 바이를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레오나, 가렌으로 메카 프라임을 활성화해줍니다. 레오나가 없다면 드레이븐 혹은 50으로 한 메카를 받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워윅이 너무 끔살을 당한다 싶으면 2, 3열에 배치하고 리븐, 바이, 잭스는 근처에 배치를 하면서 좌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잭스 아이템은 보석 연사포, 수은, 마법공학 총검이 가장 좋습니다. 보석 연사포는 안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고 만약에 조준경 부착이 있다면 보석 연사포는 필요 없습니다. 수은은 군중제압 효과 면역에 공격속도, 치명타율, 마법 저항력, 부가적인 효과가 좋고 마법공학 총검은 앞라인이 오래 버텨줄수록 좋은 아이템인데 싸움꾼 기반 덱이라 효율이 좋습니다. 이외 피바라기, 무인수 같은 아이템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리븐 아이템은 잭스는 AP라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는 이온 충격기, 그리고 태양불꽃 망토, 구원, 용의 발톱 같은 방어형 아이템, 워윅은 잭스 아이템을 우선적으로 넣기 때문에 거인 학살자, 밤의 끝자락, 정의의 손길 같은 남는 AD 아이템을 적절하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영웅 증강체 중 잭스의 캐리형 증강체인 가차없는 맹공, 워윅 증강체인 빅데이터, 추가 시너지를 주는 싸움꾼, 전투 증강체는 재생의 바람, 초월, 보석 연꽃, 전투 마법사, 조준경 부착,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과 천상의 축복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무법자 진 비에고 덱입니다. 이 덱은 비에고와 진이 캐리를 하는 덱으로 이온 충격기가 버그가 있었는데 정상적으로 피해를 입히게 되고 또한 reroll 덱들이 너프가 되면서 무법자 관련 챔피언 버프 이후 더 좋아졌습니다. 초반에 이온 충격기와 AP 아이템이 나오면 AP 빌드업을 하다가 나중에 비에고 메인 캐리로 가도 좋고 AD 아이템이 잘 나오면 진 메인 캐리로 가는 것도 좋아 AD, AP 아이템 유동성 또한 좋고 둘 다 캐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3균열 방랑자는 무조건 활성화하고 3균열 방랑자 기반 덱으로 잘 나오는 쪽으로 유동적으로 가면 됩니다. 균열 방랑자 시너지는 균열 방랑자의 시너지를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는데 보통 진 근처에 둬서 무법자를 하나 더 받는 편입니다. 게다가 자크로 앞라인을 보강할 수 있어 좋습니다. 세이집의 레벨업 추천은 일반적인 운영덱 템포에 레벨업을 하면서 8레벨을 가야 하는 덱이라 최대한 피관리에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덱을 가기 좋은 상황은 초반에 3 무법자를 빨리 활성화할 수 있고 빌드업이 잘 되면서 8레벨을 무난히 갈 수 있을 때 가면 좋습니다. 첫 아이템은 비에고 혹은 진의 핵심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재료 아이템을 먹으면 됩니다.
초반 빌드업은 사일러스, 루시안, 카밀로 3 무법자를 받으면서 빌드업을 하는 게 가장 좋고, 루시안은 AP 챔피언이지만 빌드업으로 AD 아이템을 넣고 사용해주셔도 됩니다. 블리츠 크랭크로 자동방어 체계를 활성화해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효과를 골라 빌드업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7레벨은 비에고와 진이 나오는 게 가장 좋고, 안 나왔다면 빌드업으로 사용했던 챔피언들로 빌드업을 하다가 해당 챔피언이 나오면 바꿔주시면 됩니다. 빌드업으로 람머스, 모르가나, 아트록스 같은 위협 챔피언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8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알리스타, 에코, 레오나로 방패대를 받습니다. 레오나가 없다면 사일러스로 무법자를 받으면 되고, 레오나, 비에고, 카밀, 진, 그리고 3균열 방랑자를 활성화하면 다크가 생기는데 다크를 진 근처에 두면 무법자가 하나 더 생겨 5 무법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9레벨을 가면 신드라를 넣어 선의와 별수호자까지 챙겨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록스와 모르가나가 잘 나오면 3 무법자 기반의 위협 챔피언들을 사용하는 덱도 갈 수 있습니다. 아트록스가 없다면 이성이 찍힌 람머스를 잠깐 사용해주셔도 됩니다. 아우솔 이성이 찍히고 아이템이 있다면 아우솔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덱들을 유동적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에고 아이템은 이온 충격기, 구속 건틀릿, 마법공학 총검 같은 AP 아이템, 진 아이템은 최후의 속삭임, 무한의 대검, 죽음의 검, 거인 학살자 같은 AD 아이템, 레오나 아이템은 피바라기, 워모그의 갑옷, 구원, 수호자의 맹세 같은 방어형 아이템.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영웅 증강체 중 마법공학 응징, 파이크, 그리고 무법자 관련 영웅 증강체가 좋습니다. 추가 시너지를 주는 무법자, 전투 증강체는 보석 연꽃, 재생의 바람, 초월, 전투 마법사, 피흡 증강체는 사냥의 전율과 천상의 축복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결투가 베인 덱입니다. 이 덱은 6결투가 기반으로 가는 덱이며 6결투가 이상을 갔을 때 결투가가 입는 피해 감소가 추가되면서 더욱더 잘 버텨줄 수 있습니다. 특히 베인의 캐리 증강체인 확산 사격이 나왔을 때 가는 게 좋으며 이 증강체가 있으면 스킬을 많이 사용하게 해주는 소진의 창이 좋습니다. 최후의 속삭임은 확산 사격 증강체가 있으면 안 주는 게 좋고 없을 때는 최후의 속삭임을 넣어줄 때도 있습니다. 결투가 기반 챔피언들이 평타 기반 챔피언이라 최후의 속삭임 아이템도 나쁘진 않습니다. 확산 사격이 없어도 결투가 자체가 초반에 강한 빌드업이라 후반에 삼성이 빨리 찍혔다면 한방 이상 노릴 수 있습니다. 이 덱을 갈 때 가기 좋은 상황은 추가 결투가 시너지, 그리고 초반에 결투가 챔피언들이 잘 나오면서 솔라리의 펜던트 아이템이 있을 때 가면 좋습니다. 최집의 레벨업 추천은 초반에 강한 타이밍으로 피관리를 하는 게 중요해서 3-2의 적절한 reroll을 통해 이성을 찍고 3라운드에 안정적으로 빌드업을 합니다. 4-1 7레벨에는 베인 이성이 안 찍혀있다면 베인 이성을 찍고 이후 베인을 최우선, 여유가 되는 대로 이상 코스트 결투가 챔피언을 삼성을 찍어주면 됩니다. 첫 아이템은 베인의 핵심 아이템을 만들어줄 수 있는 BF 곡궁이 좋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베인이 나오면서 결투가 챔피언들이 잘 나올 때 가면 특히 좋고, 결투가 시너지는 초반의 빌드업으로 상당히 좋기 때문에 피관리가 잘 되는 편입니다. 7레벨은 베인을 최우선 삼성, 그리고 여유가 되는 대로 닐라, 야스오, 피오라 같은 결투가 챔피언을 삼성을 찍어주면 좋습니다. 솔라리의 펜던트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닐라한테 줘서 앞라인이 더욱더 잘 버틸 수 있게 하면 됩니다. 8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6결투가 기반으로 애니로 황소부대와 주문 투척자를 받을 수 있고 에코로 별수호자를 챙겨줄 수 있습니다. 추가 결투가 시너지가 있다면 8결투가 혹은 6결투가 value를 가면 됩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솔라리의 펜던트는 다 받을 수 있게 배치하고 트페는 상대의 메인 딜러와 일직선으로 배치해서 그나마 스킬을 더 빨리 맞춰주는 배치를 하면 됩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인 아이템은 메인 캐리 증강체인 확산사격이 있을 때는 표진의 창, 이에 무한의 대검, 죽음의 검, 거인 학살자 같은 AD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닐라는 솔라리의 펜던트가 2개 이상 있으면 좋고 없다면 방어형 아이템을 몰아줍니다. 트페 아이템은 결투가 시너지로 공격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무인수의 경로금은 필요 없고 스태틱의 단검, 보석 건틀릿, 마법공학 총검 같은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영웅 증강체 중 개인의 캐리형 증강체인 확산사격, 추가 시너지를 주는 결투가, 전투 증강체인 보석 연꽃, 나이프의 날, 전투 훈련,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무한대팀 이즈리얼 덱입니다. 이 덱은 추가 무한대팀 상징이 있어야 좋은 덱으로 무한대팀 상징을 가렌한테 줘서 가렌을 복사하는 게 핵심입니다. 무한대팀 증강체는 유독 value를 up할 수 있게 도와주는 증강체들이 많습니다. 루시안 증강체인 한국선 시간의 방은 스킬 사용하면 경험치 획득, 11의 증강체인 1.5배 골드를 획득, 트페 증강체인 판돈 올리기, 카드를 던질 때마다 골드 획득, 이즈리얼 증강체인 가속된 지속력, 전투 종료 후 경험치 획득, 이처럼 무한대팀 관련 증강체가 있고 무한대팀 상징이 가렌한테 들어가 있는 9레벨의 덱을 완성한다면 1등 포텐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무한대팀 빌드업이 굉장히 좋아 초반 빌드업만 잘 되면 9레벨은 무난히 갈 수 있습니다. 이 덱을 갈 때 가기 좋은 상황은 초반에 3 무한대팀이 빨리 만들어지면서 추가 무한대팀 상징이 있으면 더욱더 좋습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일반적인 운영덱 템포에 레벨업을 하면서 최대한 피관리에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첫 아이템으로는 이즈리얼의 핵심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곡궁 혹은 BF가 좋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3 무한대팀을 빨리 활성화할 수 있을 때 가면 좋고 이성이 붙은 애쉬한테 빌드업을 하면 좋습니다. 빌드업은 일탱 밸런스를 맞추면서 최대한 피관리에 신경을 쓰면 됩니다. 7레벨은 무한대팀 상징이 있는 가렌과 사미라가 있으면 좋은데 가렌이 없다면 무한대팀 상징을 리븐한테 주고 빌드업을 하거나 무한대팀 상징이 끝까지 안 나왔다면 가렌한테 방어형 아이템을 다 몰아줍니다. 8레벨 최종덱 구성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가는 7 무한대팀 덱입니다. 다만 이 덱은 빌드업으로는 좋을 수 있으나 1코스트인 판테온과 루시안을 사용하기 때문에 value가 많이 떨어집니다. 나중에 5 무한대팀 value로 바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한대팀 시너지는 5 시너지 이상을 갔을 때 차원문 2개가 생깁니다. 이 차원문은 1열과 4열 하나씩 생기는 게 좋은데 똑같은 열에 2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1열은 무한대팀 상징이 있는 가렌, 4열은 이즈리얼을 배치하면 됩니다. 이즈리얼이 안 나왔다면 사미라한테 아이템을 넣고 빌드업을 하면 됩니다.
혹은 트페가 잘 나오면서 트페 아이템을 빨리 만들 수 있다면 트페 기반 덱을 가셔도 괜찮습니다. 9레벨을 갔다면 이즈리얼을 넣어서 평행세계를 받거나 고value 챔피언인 우르곳, 피들스틱 같은 챔피언을 넣어주면 좋습니다. 무한대팀 상징이 없다면 상대적으로 있는 덱과 차이가 많이 나서 웬만하면 상징이 떴거나 뒤집개로 만들 수 있는 상황일 때 가는 게 좋고, 무한대팀 상징이 없다면 첸, 이즈리얼, 11으로 한 무한대팀을 받고 메카 가렌으로 덱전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즈리얼이 나오기 전에는 3이라 이성을 사용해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중국에서 유행하는 5 무한대팀 덱입니다. 9레벨 기준 덱으로 무한대팀 상징이 없어도 되는 덱입니다. 트페한테 아이템이 들어가 있으면 좋고 닐라와 신드라로 결투가, 선의, 별수호자까지 받아줄 수 있습니다. 신드라를 통해 대기석에 있는 챔피언을 데리고 올 수 있어 보다 유용한 전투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11으로 이즈리얼과 함께 흑등사수까지 받아줄 수 있어 최적의 시너지로 효율을 낼 수 있는 덱입니다. 상황에 따라 덱을 유동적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즈리얼 아이템은 최후의 속삭임은 필수, 그리고 그 판에 해커가 많다면 밤의 끝자락도 괜찮습니다. 이외 무한의 대검, 죽음의 검, 거인학살자 같은 적절한 아이템을 넣어주면 됩니다. 가렌 아이템은 무한대팀 상징, 워모그의 갑옷, 태양불꽃 망토, 구원, 수호자의 맹세 같은 방어형 아이템, 서브 캐리로 사용하기 좋은 트페한테 구인수의 경로검, 스태틱의 단검 같은 AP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 중 영웅 증강체는 첸 지원형 증강체인 매트릭스, 11의 증강체인 1.5배, 마나 단련, 이즈리얼 증강체인 시간 교란, 가속된 지속력이 있습니다. 추가 시너지를 주는 무한대팀, 흑등 사수, 전투 증강체인 보석 연꽃, 재생의 바람, 초월, 피흡 증강체인 한영의 전율과 천상의 축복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13.10 패치 이후 좋은 1티어 덱들을 알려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싶은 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보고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I can't take it, can't control this flame we started. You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